실크 소재, 약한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서 드라이 클리닝으로 세탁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린넨 소재, 세척을 잘못한 경우 수축으로 인해 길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말 소재로 되어 있어 드라이 클리닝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암막 커튼, 분리하여 먼지를 털어준 뒤 미온수에 웃세제를 붓고 오염이 심한 부분을 먼저 손으로 부드럽게 지워줍니다. 그 뒤 세탁망에 넣은 후 세탁 후 약하게 탈수하고 커튼봉이나 레일에 달아 완전히 건조될 때까지 말려주면 됩니다. 면 소재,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푼 뒤 세탁망에 놓고 두세 시간 정도 때를 불린 후 빨래를 합니다. 세게 빨래를 하면 구겨지거나 변형될 수 있어 약하게 빨래하는 것이 좋습니다. 레이스, 손상이 쉽게 되므로 되도록이면 손빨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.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푼 뒤 십 분 정도 담가 때를 불리고 손빨래를 하면 됩니다.